레노버 Tab M eleven 태블릿 피씨는 뛰어난 가성비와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십일 인치 FHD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옥타코어 프로세서와 사 기가바이트 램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손쉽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스타일러스 펜 지원으로 필기와 드로잉이 가능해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음질과 화질에 매우 만족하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레노버 Tab M eleven을 만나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